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천이십육 킬로패럿 X 라이트닝 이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모델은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차세대 전투기 기반의 콘셉트를 차량 스타일로 재해석한 독특한 작품으로 외관 디자인부터 내부 편의 사양, 그리고 놀라운 성능까지 모든 면에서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실제로 차량을 직접 살펴보듯이 외관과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에 이르기까지 세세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시면 이천이십육 킬로패럿 X 라이트닝 이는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날렵한 전투기의 실루엣을 그대로 가져온 듯한 매끄러운 라인과 공격적인 전면부 디자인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프런트 그릴은 기존 자동차 디자인에서 보기 힘든 항공기 흡입구 스타일로 제작되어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극대화했으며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마치 제트 전투기의 조종석 에이치유디에서 뿜어져 나오는 빛처럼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바디 컬러는 화이트 펄 메탈릭이 기본이지만 각도에 따라 은은하게 변하는 광택 덕분에 실내 조명과 햇빛 아래서 완전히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매끈하게 흐르는 캐릭터 라인과 낮게 깔린 차체 비율이 마치 활주로를 박차고 날아오를 준비를 하는 전투기를 연상케 합니다. 휠 디자인은 경량 합금과 카본 파이버 소재를 혼합해 강성과 경량화를 모두 잡았으며 고성능 브레이크 시스템과 함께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만만치 않습니다. 대형 리어 디퓨저와 에어 벤트는 실제 전투기의 후방 노즐 형태를 참고했으며 테일램프는 레이저 컷 엘이디 기술을 활용해 입체감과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배기구는 단순한 원형이 아닌 사다리꼴 형태로 제작되어 고속 주행 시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그 자체로 하나의 디자인 포인트가 됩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은 단순히 멋있다는 표현을 넘어 공학적인 완성도와 디자인적 세련미가 공존하는 드문 사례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이름에 걸맞게 라이트닝이라는 단어가 왜 붙었는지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를 결합한 듀얼 드라이브 시스템을 사용해 총 시스템 출력이 무려 천이백 마력에 달합니다. 제로백, 즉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일 점 구 초에 불과하며 이는 세계 슈퍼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입니다. 최고 속도는 전자적으로 제한된 시속 사백이십 킬로미터이며 트랙 주행 모드에서는 제한이 해제되어 시속 사백팔십 킬로미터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가변 댐퍼가 장착되어 노멀, 스포츠, 트랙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 각각의 모드에 따라 차체 높이와 댐핑 강도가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제동 성능 또한 압도적인데 고성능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덕분에 시속 삼백 킬로미터에서 완전 정지까지 불과 육 점 오 초면 충분합니다. 핸들링은 전투기에서 영감을 받은 fly by wire, fly by wire 기술을 적용해 운전자가 스티어링 휠을 조작하는 즉시 전자 제어 시스템이 반응하여 타이어와 서스펜션, 브레이크까지 최적화된 주행을 지원합니다.
이러한 기술 덕분에 고속 코너링 시에도 차체 흔들림이 거의 없으며 마치 레일 위를 달리는 듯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차량 하부에는 실제 KF-X 전투기에서 사용된 복합 소재를 일부 적용해 경량화와 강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 차량이 단순한 슈퍼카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조종석에 앉으면 마치 전투기 파일럿이 된 듯한 몰입감을 주는데, 디지털 계기판은 완전 홀로그램 방식으로 구현되어 주행 정보, 내비게이션, 차량 상태를 공중에 띄운 듯 보여줍니다. 센터 fascia는 전면 터치 패널로 구성되어 있으며 손가락 제스처 인식과 음성 명령을 모두 지원합니다. 시트는 전투기 조종석 시트를 모티브로 한 레이싱 버킷 시트로 알칸타라와 천연 가죽, 그리고 일부 카본 파이버로 마감되어 가볍고도 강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실내 조명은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색이 변하며 주행 모드에 맞춰 노멀에서는 부드러운 화이트, 스포츠에서는 강렬한 레드, 트랙에서는 아이스 블루로 변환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쓰리디 입체 사운드를 구현하는 스물네 채널 프리미엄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으며 실제 제트 엔진 사운드를 증폭하거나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 사운드 모드까지 제공합니다. 편의 사양에서도 이 차량은 한계를 모릅니다. 자율주행 사 단계 시스템이 기본 장착되어 고속도로와 일부 도심 구간에서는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하며 운전자가 필요할 경우 자동으로 안전귀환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이 모드에서는 차량이 스스로 가장 가까운 안전 지점이나 주차장으로 이동하여 정차합니다. 또한 보안 측면에서도 지문 인식, 홍채 인식, 그리고 음성 인증을 동시에 거쳐야 시동이 걸리는 삼중 보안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킬로패럿 X 라이트닝 이는 그 희소성과 기술력을 고려했을 때 결코 저렴하다고 말할 수 없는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 모델의 가격은 약 십구억 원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 모델은 이십오억 원을 넘어갑니다. 하지만 이 가격에는 단순한 자동차 이상의 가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직 소수의 고객만이 경험할 수 있는 한정 생산, 최신 항공 기술이 집약된 성능, 그리고 예술 작품과도 같은 디자인은 가격을 넘어서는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소유하는 순간 하나의 상징이 되는 존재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킬로패럿 X 라이트닝 이는 단순히 빠르고 멋진 차를 넘어 자동차와 항공 기술, 그리고 디자인의 경계를 허무는 혁신적인 작품입니다. 외관에서는 공기역학과 미학의 완벽한 조화가, 성능에서는 전투기급의 가속력과 안정성이, 실내에서는 미래지향적인 편의성과 고급스러움이 모두 느껴집니다. 가격은 분명 높은 수준이지만 그 가치는 단순한 숫자 이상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궁극의 드라이빙 경험과 소장 가치를 동시에 원하는